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 요즘 장마와 태풍에 또 가뭄과 무더위의 한시름을 저희들을 힘든 일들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장마와 태풍에도 우리는 추수하는 가을 소망하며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천정과 바닥이 모두 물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 또한 지나가고 나면 또 하나의 귀한 추억 속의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라고 생각하니 감사가 넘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의 섭리 가운데 내가 주인공임을 깨닫게 하시고 늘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힘든 일, 또 어려운 사건들을 해결하기에 버거운 우리들의 삶 속에도 언제나 주님께서 간섭하시고 늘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며 귀한 시간 특별 새벽 기도에 또한 이렇게 참석하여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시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더 큰 일을 계획하심으로 잠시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님들에게는 소망이 있는 위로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승승장구하는 성도님들에게는 한없는 감사와 은혜가 넘치고 더 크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조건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이곳에 70년 전에 교회를 세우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덴교회로 말미암아 더 행복한 영혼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변을 돌아보는 에덴교회가 되게 하시고 지역사회에 빛나는 에덴교회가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원로 목사님들의 건강을 허락하시고 더 큰 일을 이루시도록 성령님의 도우심과 협력하심이 있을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언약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에덴교우들이 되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지상명령을 받아 준행하게 하옵소서. 수많은 당신의 백성들이 눈물과 기도로 이 땅에 정의롭고 올바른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구하고 있사오니 긍휼과 자비를 베푸사 하나님 아버지의 공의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과 지체들이 영육간에 평안하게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